명함 꽂았어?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오늘 개소식을 잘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저에게 하늘에서 이렇게 축복을 주신 것 같습니다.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많이들 바쁘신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맡고 계시는 정근원 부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현재 충청북도 도의원을 맡고 계시는 윤홍창 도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님과 노인회장님들 함께 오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4년 전에 제천시 발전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애를 써주셨던 전 최명현 시장님 오셨습니다. 골 경로당에서 회장님과 우리 회원님들이 함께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쳐주세요. 박수로 맞이하고요.
이번 6.13 지방선거를 보면서 공천이 돼가는 건지 못 찾았어요. 제가 자유한국당에 몸담고 있는 몸으로 그러던 보수의 기계가 언제 기다리고 쏘겠습니까?
자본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나를 행정문화위원장 하면서 얼마나 꼼꼼하게 우리 삶을 지켰습니까? 혁명이 일어나고 있다. 바람이 불고 있다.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청전동
사무실 개소식은 제가.
전에 내빈 소개에서 빠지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천시의회 의원이 무엇을 하는 겁니까? 그죠? 의원 배지 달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의원입니까? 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수히 노력해야지 되고 무수히 공부해야지 되고, 여기 제가 모셨던 우리 전직 시장님 두 분이 계시지만 엄태영 전 시장님께 시정 질문을 한 적도 있었고 최명현 시장님께 시정 질문을 한 적도 있었지만 전 단 한 번도 비굴하게 서 있지 않았습니다. 정말 밤을 새가면서 공부해서 조례 개정을 그 누구보다 많이 했고 시민 편에서 시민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갈 때 입구가 늘 물에 차서 질퍽질퍽했었습니다. 그 배수로 만들어주고 조금이나마 발전을 시켰던 우리 권 과장님께 늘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아직도 가보면 들어가는 입구가 너무 좁습니다. 님들이 다 합친다면 제천시 발전은 못 시키겠습니까? 지금 우리 청전동은 나날이 골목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상가마다 문을 닫고 가게마다 초저녁이면 이른 장사만 끝이고 문을 닫고 있습니다. 왜 이렇습니까? 경제는 죽어가고 있습니다. 말보다는 실천하는 그런 봉사자가 되겠습니다. 교동장락 신백동 우리 하순태 후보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